안녕 친구들, Easy Peasy Lemon Squeezy 아이린 선생님이에요.
안녕 친구들, 오늘 그림을 함께 그릴 아인이에요.
Hi 아인.
Hi Irene.
오늘 선생님이 준비한 그림은 우리 아인이가 제일 제일 좋아하는 무지개. 무지개 좋아하죠?
네.
<laughs> 자, 그럼 are you ready?
Yes, I'm ready.
Give me high five. 무지개 같이 그려볼게요. 다 함께 외쳐볼까요? 쉽고 재미있는 미술 수업
Easy peasy lemon squeezy.
Squeezy! 오늘 필요한 준비물은 도화지, 마커, 무지개색 일곱 가지 색깔이랑 하늘색 색연필을 하나 더 준비해주세요. 그려볼까요?
네.
마커 준비. 오늘 우리의 무지개는 구름 두 개 위에 이렇게 동그랗게 떠있는 무지개거든요. 그래서 구름을 먼저 그려줄 거예요. 어, 도화지 가운데 아랫부분에 한 번, 두 번, 세 번 둥글, 둥글, 둥글 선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그 옆으로 한 번, 두 번, 아래쪽으로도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두 번 해서 이어주세요. 좋아요. 그런 다음에 귀여운 작은 구름이 생겨났죠? 반대쪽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구름 하나를 더 그려줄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 그 옆에 한 번, 두 번. 아래쪽으로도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두 번. 그래서 구름 두 개가 생겨났어요. 이제 구름 두 개가 무지개가 예쁘게 떠서 웃고 있는 표정을 그려줄 거예요. 구름 안에 우리 항상 그리던 동그란 눈을 먼저 그려줄게요. 음, 그리고 하나 더. 왼쪽 윗부분에 그쵸, 선을 하나씩 그려주고 음, 나머지 부분은 마커로 채워줄게요. 됐죠? 그리고 아래쪽에 눈 바로 아래쪽에 이렇게 유선을 하나 그려서 웃고 있는 입을 너무 귀엽죠? 그려줄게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눈을 그려줄게요. 음.
오, 빠른데? 그리고 눈 아래쪽에 U선으로 웃고 있는 입. 좋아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무지개를 그려볼게요. 이 구름 두 개 사 위로 둥근 선을 여덟 번 그려주면 돼요. 자, 보세요. 우선은 구름의 가장 바깥쪽에서 바깥쪽으로 이어주는 거예요. 아이나 선생님 보고 한 번,
N 같아요.
응?
N.
N, 다음에 같은 선을 안쪽으로 한 번 더 그려주세요. 어, 그런 다음에 한 번 더 그려주는 거예요. 어, 빠른데? 조금 더 얇게 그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 선 갑니다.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 마지막. 그럼 총 몇 칸이 됐어요?
여덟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줄을 그렸기 때문에 일곱 칸이 된 거예요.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색칠 해볼까요, 아이나?
네.
오늘 필요한 색은 아까 설명했듯이 무지개색 일곱 가지 색깔이랑 추가적으로 하늘색을 더 준비해주세요. 총 여덟 가지 색이 필요해요. 자, 그럼 우리 우선은 구름부터 먼저 칠해줄까?
네.
하늘색을 준비해서 웃고 있는 귀여운 구름을 칠해줍시다. 그 다음 빨간! 빨강색으로 가장 바깥쪽 선을 칠해줄게요. 그 다음 orange, 주황색 두 번째 선을 아니, 화났어요?
아니요.
<laughs> 노란색, 옐로우. 세 번째. 그다음에 초록색, green, blue, dark blue, 파란색, 남색, 네이비. 어, 이런 것 같아요. 네, 될 것 같아요. 네. 마지막 퍼플, 보라색. 오, 진짜 빨라. 무지개 완성! 아인, 오늘 무지개 그림 어땠어요?
It's easy.
<laughs> 다음 시간에는 더 쉽고 재미있는 그림으로 돌아올게요. 쉽고 재미있는 미술 수업
Easy peasy lemon squeezy.
스퀴지!